안녕하세요. 300 주식TV입니다. 오늘 3월 2일 화요일장 마감했는데요. 관심 종목 흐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박셀바이오인데요. 이 종목은 패턴이 상한가 2일 눌린 패턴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상한가 다음날 고가 20% 이상의 양봉이 나오고 다음날 거래 감소 음봉이 나오면 다음날 4% 이상의 수익 구간을 잘 주는 패턴이고요. 오늘 종가는 음봉이지만 장중에 10.08%까지 강한 상승 흐름이 있었습니다. 같은 패턴이 나왔던 종목들 말씀을 드렸는데 한 번 더 보시면 예전에 PB파마였죠. 상한가 다음날 고가 20% 이상의 양봉이 나오고 다음날 거래 감소 음봉이 나오면 다음날 음봉이 나왔지만 장중에 11.11%까지 상승 흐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프리시전 바이오, 이 종목도 상한가 2일 패턴, 상한가 다음날 고가 20% 이상의 양봉, 다음날 거래 감소 음봉, 다음날 흐름이 고가가 19.88%까지 나왔죠. 이러한 패턴이고 지금 최근에 거래대금이 정말 많이 터졌기 때문에 유심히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매수 포인트는 장 초반에 3분봉이 1번이나 2번처럼 시가 형성하고 눌렸다가 시가를 돌파하는 흐름에 한번 공략을 해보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분봉 차트 흐름을 보시면 첫 3분봉 양봉이 나왔고요. 그리고 나서 시가를 이탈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시가를 돌파하기를 계속 기다렸는데 돌파하는 흐름이 없었고요. 그래서 장 초반에는 매수 타이밍이 없었는데 장중에 매우 좋은 자리가 나왔습니다. 이 자리죠. 거래 없이 시가 아래에서 움직이다가 거래가 들어오면서 이 전고점과 시가를 원캔들로 돌파하는 흐름, 이런 자리는 제가 따라가면 수익 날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요. 이 자리에서 거의 최고 12% 상승 구간이 있었습니다. 저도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짧게 수익 실현했는데요. 한번 영상을 같이 보시면 지금 거래가 들어오는 것을 보고 전고점 12만 8,600원짜리 돌파하면은 매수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때 매수가 체결이 되었고요. 한번 호가창, 호가 움직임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시가도 돌파를 했고요.
오늘 오전 고점이 13만 3천원 자리였는데 이 자리까지도 거의 one candle로 돌파한 흐름이었습니다. 매우 강한 흐름이었고요. 저는 올라갈 때마다 분할 매도했는데 이런 자리는 장중에 보고 계시다면 절대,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자리입니다. 이렇게 전량 수익 실현을 했고요. 이후에 이제 고점을 찍고 크게 밀리는 모습이었지만 장중에는 좋은 매수 포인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 한국파마인데요. 이 종목은 패턴이 연속된 2일 동안 고가 20% 이상의 양봉이 나오고 다음날 거래 감소 음봉이 나오게 되면 역시 다음날 4% 이상의 수익 구간을 잘 주는 패턴이고요. 오늘 역시 음봉이지만 고가는 17.22%까지 나왔습니다. 이런 패턴도 말씀을 드렸고요. 유나이티드 제약, 여기서 처음 이 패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연속된 2일 동안 고가 20% 이상의 양봉 뒤에 다음날 거래 감소 음봉이고요. 다음날 역시 음봉이지만 고가는 10.96%까지 나왔습니다. 그리고 양지사, 이 종목도 이날 관심 종목이었는데 연속된 2일 동안 고가 20% 이상의 양봉, 다음날 거래 감소 음봉이었고요. 다음날 고가가 21.18%까지 나왔습니다. 이런 패턴인데요. 오늘 아쉽게 근데 매수 포인트는 장 초반에 주지를 않았습니다. 시가가 어제 시간의 단일가가 살짝 약보합 수준이었는데 50,900원. 그런데 시가가 5.09% 뜨더니 바로 캔들 3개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매수하기에는 쉽지 않았고요. 이런 패턴 알고서 한번 종가 베팅 하는 것도 좋은 전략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목은 쎄노텍인데요. 이 종목은 상한가 1일 눌림 패턴인데 상한가 다음날 이런 음봉이 나오고 이 음봉의 거래량이 전일 상한가보다 많고 이 고점과 저점의 이 변동폭이 클 때 다음날 4% 이상의 상승 확률이 높은 패턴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아쉬운 점이 이 거래량이 조금 부족하다라고 말씀드렸고, 이 고가와 저가의 변동폭도 조금 작아서 아쉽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3분봉 패턴이 이렇게 하락 N자로 빠지는 패턴으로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한번 매수 포인트가 나올 때 공략해 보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분봉 차트 흐름을 보시면 시가 역시 낮게 출발해서 양봉이 나오고 다음 봉에 시가를 이탈하는 음봉이 나왔습니다. 이 자리 매수 포인트였는데 시가를 돌파하는 이 자리 장초반 매매법 3분봉 패턴 2번 패턴에 해당되는 자리였고요. 이 시가를 돌파할 때 매수 타이밍이 있었고, 그리고 나서 양봉 3개로 올라가는 흐름이 있었습니다. 한 2, 3% 정도의 수익 구간이 있었고요. 그런데 이제 그 캔들 3개로 올라가는 흐름이었는데도 상승률이 작죠. 그렇고 거래량 또한 이전의 거래량에 비해서 너무 작은 거래량이었기 때문에 올라갈 때 이 종목은 매도 처리하는 게 좋았을 것 같고요. 이후에 시가를 이탈하는 흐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봉에 시가를 회복을 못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하지 못했다면, 수익 실현하지 못했다면 이 자리에서는 원칙대로 잘라내는 게 맞고요. 그래서 흐름 자체는 좀 어렵게 움직였습니다. 그런데 이 이후의 흐름은 오늘의 그 희토류 관련주 대장은 유니온이었기 때문에 쎄노텍보다 유니온을 공략하는 게 좋았고요. 유니온 같은 경우에는 매수 포인트가 두 번이 있었습니다. 이 8630원 장초반 고점이었는데 이 자리를 한번 다시 저항을 받고 밀리고 다음 봉에서도 8620원 이 근방에서 저항을 받고 밀렸습니다. 다음 봉에서 이 자리를 저항을 세 번 받았던 이 자리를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이 자리는 매수 포인트였고요. 이 자리에서 강하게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장 막판에도 좋은 흐름이 있었는데요. 역시 박셀바이오와 비슷한 관점으로 거래 없이 움직이던 종목이 이 전고점 자리를 one candle로 돌파하는 흐름이 있었습니다. 이런 자리는 좋은 매수 타이밍이었고요. 그리고 나서 최대 6%, 7%가량의 상승 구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쎄노텍이, 어제 그리고 그제는 쎄노텍이 상한가를 들어가는 흐름이었기 때문에 강한 흐름이었는데, 오늘은 유니온이 대장이었기 때문에 이 종목을 공략하는 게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 점 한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 오늘장 관심 종목 흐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